아, 여기가 바로 유황 캐는 곳이네요. 아, 지금 연기 때문에, 아, 진짜, 앞이 잘 안 보이지만, 아, 그래도 드디어 왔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순도 99%의 최상품 유황이 채취되는 곳입니다. 화산 활동으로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오는 가스가 바로 유황의 원료죠. 파이프를 통해 분출되는 유황 가스는 그 안에서 응축되어 흐르는데요. 붉은 빛의 액체 상태로 파이프 밖으로 나온 유황은 이내 노란색의 덩어리로 굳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순도 99%의 유황은 전 세계로 수출된답니다.
와, 여기 지금 보이세요? 유황이 지금 바로 끓고 있어요.
Belerang gunanya untuk pemutih gula pasir, buat kosmetik, buat obat-obat gatal seperti gatal-gatal sini, itu kasih belerang hilang.
험한 지형 때문에 중장비를 들여오는 것도 불가능하다는 카와 이젠. 그래서 이곳의 일은 오로지 사람의 손에 의지할 수밖에 없답니다. 파이프를 관리하는 것도 이곳 광부들의 몫인데요. 하루에도 몇 번씩 파이프에 물을 뿌려주어야 한답니다.
Untuk mendinginkan supaya tidak terbakar. Ya. Kalau tidak disiram terbakar, belerang bisa habis. Setiap hari harus disiram. Pagi.
Berapa panas?
Panasnya 600 derajat Celcius. Ya, di puncak itu api.
이곳에서 일하는 광부는 200여 명. 뜨거운 화염과 열기, 유독 가스로 가득한 이곳에서 이들이 하루에 채취하는 유황은 무려 14톤이나 된다고 합니다.
Kurang lebih dari 20 tahun. Beginilah kerjanya saya per hari untuk kebutuhan keluarga saya dan anak istri saya. Sangat capek sekali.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아무래도 젊은 제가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건 오산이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굳은 유황 덩어리가 꽤나 단단합니다.
Ini ya. Oke. Pelan-pelan.
어?
Oke. Ya.
어.
Ya, oke.
아,
Ya.
Slowly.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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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유황 덩어리를 깨는 것에도 요령이 있어야 하는군요.
아. 자, 보이세요? 이게 오늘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캔 유황입니다. 아.
광부들은 유황을 캔 만큼 일당을 받습니다. 그래서 바구니 한가득 유황을 채우죠. 보통 두 개의 바구니를 채우면 그 무게가 70에서 80kg, 많으면 100kg까지 된다고 합니다. 이 바구니를 산 아래로 옮겨야 하는데요. 광부들에겐 생사를 넘나드는 고된 작업입니다.
예. 우와!
이곳에 함께 온 유스 씨의 바구니를 들어봤습니다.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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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아, 진짜 그냥 여기 한 번 드는 것만으로 너무 아파요, 진짜로.
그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 싶어 유황을 나눠 들기로 했습니다. 이 짐을 지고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니 까마득합니다.
유황의 무게 때문에 어깨의 통증은 점점 심해지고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이곳의 광부들은 이렇게 무거운 바구니를 지고 어떻게 이 가파르고 좁은 길을 하루에 두 번이나 오르내리는 것일까요?
참 아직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힘든 거 보니까 정말 이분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유황 광산에 오고 간 사람의 몸엔 흔적이 남습니다. 잠시 있었던 제 몸엔 유황 가루가, 20여 년간 이곳에서 일한 유스 씨의 어깨엔 깊은 상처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유황을 짊어진 광부들의 뒷모습에서 느껴졌던 삶의 무게가 고스란히 상처로 남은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을 매일 하면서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이네요.
다시 가파른 길을 오릅니다. 한때는 말을 이용해 유황을 나르려 한 적도 있었답니다. 하지만 동물도 이 일을 대신하지 못했습니다. 광부들과 함께 카와이젠을 내려가는 길. 올라왔을 때와는 또 다른 이곳 사람들의 삶의 무게가 느껴집니다.